2020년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 바이러스. 그 이후 우리의 일상은 정말 많은 변화가 생겨났습니다. 사람들과의 왕래가 줄어들고 자연스레 우리의 관심은 건강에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요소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우리는 사람들에게 음식으로서 답을 제시하고 싶었고 자연스레 채식이라는 키워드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채식 인구는 2021년 기준 약 150만 명을 넘어서며 10년 사이 약 10배가량 증가하였고 채식 인구가 단순히 해외에서만 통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무시할 수 없는 소비자층이 되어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안을 단순한 현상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사회적 흐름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굴지의 여러 식품업체들도 이러한 국내 채식 시장의 잠재 수요가 적지 않다고 분석하였고 이들을 위한 제품들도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채식을 하는 인구를 위한 레스토랑을 만들었고 비건식채라는 브랜드가 탄생하였습니다. 비건식채라는 이름은 표현이 부드럽고 주관적인 느낌을 주는 상대 높임법인 비격식체라는 단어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그 뜻처럼 부담 없이 친근하게 소비자들에게 다가가 내재되어 있는 채식에 대한 저항감을 낮추고 일상의 일부로 만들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저희 비건식채는 세 가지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비건식채는 단계별 채식 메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채소만을 먹는 것을 칭하지 않습니다. 완전 채식부터 닭고기를 포함한 단계별의 채식 메뉴 제공을 통해 채식에 입문하고자 하는 고객들의 니즈를 만족할 수 있는 접근성 있는 메뉴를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적 운영입니다. 저희 비건식채는 친환경 기물을 사용하여 제로 웨이스트를 지향하고 또한 채식 위주의 식사와 더불어 스테인레스 빨대, PLA 제품, honey wax wrap 등 대체용품을 활용하며 일회용품의 사용 비율을 줄이도록 노력하고 소비자들에게 green consumerism 소비 패턴에 동참시켜 친환경 소비가 생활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미지를 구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역 농산물 활용입니다. 지역 농산물 또는 로컬 푸드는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는 농산물을 뜻하며 보통 반경 50km 이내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지칭합니다. 저희는 경기도 지역에 있는 농부들과 협력 관계를 형성하여 소비자들에게는 신선하고 안전한 식재료를, 농가들은 유통단계 축소를 통해 소득이 올라가고 생산자와 소비자 서로가 상생하는 소비 환경을 구축하게 됩니다.
비건식채의 경영이념은 첫 번째로 재충전, 균형적이지 못한 생활과 식습관을 가진 현대인들을 위해 건강한 식사를 제공하여 몸을 재충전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두 번째는 체험, 처음 채식을 접해보는 사람들에게는 거부감 없이 다가가고 채식주의자에게는 또 다른 하나의 공간으로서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게 하고, 마지막으로 맛, 단조롭다고 느껴지는 채식이 아닌 다양한 조리법과 맛을 추구하여 채식에 대한 관점을 변화시키는 것이 우리의 경영이념입니다.
저희 타겟층은 현재 소비의 주 세대층인 MZ세대이며 오른쪽에 여러 키워드가 MZ세대의 소비 패턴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선정한 상권은 대학과 학원이 밀집한 혜화동 상권입니다. 혜화동은 평일 고객 이용 비중이 주말에 비해 높으며 여성의 성비가 대체적으로 우세하며 20, 30대가 우세한 상권입니다. 유동인구 또한 여성이 조금 더 우세하여 저희 타겟층인 20, 30대 여성에게 적합한 상권입니다. 상권 내에서 혜화역 1, 2번 출구와 근접하며 배후 지역에 주거시설과 학교가 많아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적 이점을 살릴 수 있는 입지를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SWOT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강점으로는 단순 비건이 아닌 단계별 채식으로 접근성을 높였고, 약점으로는 채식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고객들에게는 어필할 수 있는 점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기회 요소로는 주요 타겟층인 20, 30대 여성이 많이 분포해 있는 지역이고 전 세계적으로 채식이 급상승하는 트렌드라고 뽑힌 것입니다. 위협 요소로는 코로나19로 인한 매장 방문 손님이 저조할 가능성과 상권에 경쟁업체가 다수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다양한 업체를 벤치마킹하고 경쟁업체 분석을 통해 컨셉의 방향성과 적정 가격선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다음은 STP 분석을 통해 비건 식채의 포지셔닝을 해보았습니다. 이를 토대로 경쟁업체와 비교하여 저희의 포지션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경쟁업체와 비교하여 비교적 채식 메뉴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이며 가격대는 1, 2만원대 정도로 가격 접근성이 적당한 단계별 채식 전문점으로 포지셔닝하였습니다. 비건 식채의 인테리어는 화이트톤의 배경과 원목 가구, 녹색 계열의 아이템을 통해 깔끔한 인상과 따뜻한 느낌, 친환경적인 분위기를 부각시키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테이블과 홀에는 펜던트 조명과 downlight를 설치하고 카운터에는 우드톤의 조명을 활용하여 테이블, 홀, 파티션 등의 다양한 장소에 식물을 배치하여 친환경적 이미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저희 비건 식채의 예상 평면도와 홀 가구입니다. 익스테리어는 전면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개방감을 주고 계단 입구는 블랙톤으로 페인팅하여 깔끔하고 모던한 인상을 주고 입구 위와 건물 측면에 간판을 배치하여 깔끔한 이미지를 줄 예정입니다. 매장 배경음악으로는 뉴에이지 연주곡과 instrumental 재즈 힙합곡을 재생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마케팅 방안입니다. 저희 비건 식채의 마케팅은 총 5가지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SNS를 통한 마케팅입니다. 요즘은 SNS를 통해 모든 정보를 얻는다고 할 만큼 SNS의 영향이 매우 커졌는데요. 저희 비건 식채도 이 점을 반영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을 통한 홍보를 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로 지역 페스티벌 참여입니다. 비건 페스티벌에도 참여하여 타겟층에게 확실한 인상을 줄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 지역 농산물 홍보입니다. 어느 지역에서 자란 재료인지 알려주기 위해 그 지역의 농산물 생산 과정을 영상화하여 소비자들로 하여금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는 점을 알려줄 것입니다.
네 번째로 대체육 브랜드 콜라보입니다. 현재 여러 나라에서 육류 소비를 줄이고 있는 상황에 대체육은 점점 각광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많지는 않지만 이름이 알려진 대체육 브랜드인 비욘드미트, 베지가든 등과 콜라보를 통해 대체육도 홍보를 하면서 대체육을 통한 메뉴 개발도 계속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채식 레시피 홍보입니다. 채식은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 이런 인식을 바꾸고 비건 레시피 등을 홍보하여 소비자들에게 채식을 더 쉽고 친숙하게 접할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하며 저희 브랜드도 함께 홍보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브랜드의 손익계산서입니다. 저희의 투자금은 보증금 3천만 원, 권리금 1천만 원, 임대료 400만 원, 시설비 8,200만 원, 초기 운영비 약 3천만 원으로 총 약 1,600만 원입니다. 비건 식채의 예상 월 이익은 약 780만 원으로 20개월 후 투자금 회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저희의 메뉴입니다. 저희의 메뉴는 크게 비건, 락토오보, 페스코폴로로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처음으로 비건의 들깨 크림 뇨끼는 아몬드 밀크와 들깨, 캐슈넛으로 만든 크림 소스를 곁들인 부드러운 감자 뇨끼이며 11,900원입니다. 두 번째로 대체육 떡갈비는 대체육으로 떡갈비를 만들고 콜리플라워 라이스와 곤드레 나물을 넣은 필라프를 곁들인 비건 메뉴로 15,900원입니다. 세 번째로 후무스 밀쌈은 장을 활용한 후무스를 소스로 활용하여 채소와 콩고기가 들어간 밀쌈 말이와 같이 먹는 비건 메뉴입니다. 가격은 9,900원입니다. 다음 락토오보 메뉴입니다. 전자냐는 한국의 전과 고추장을 이용해 라자냐를 재해석한 메뉴로 11,900원입니다. 두 번째 베지볼 파스타는 간장 크림 베이스로 만든 파스타와 채소볼을 곁들인 음식으로 12,900원입니다. 장아찌 감태김밥과 로제 스튜는 다양한 장아찌와 바삭하게 튀긴 유부를 넣은 감태김밥과 매콤한 로제 스튜로 10,900원입니다. 다음은 페스코폴로 메뉴입니다. 강된장 차우미엔은 바삭하게 튀긴 에그누들과 갖은 채소, 새우, 오징어를 강된장 소스에 볶아 곁들여 먹는 음식으로 11,900원입니다. 두 번째 쌀국수 샐러드는 채소로 만든 면과 쌀국수, 장아찌 작물을 이용한 드레싱을 사용해 닭가슴살 구이를 얹은 폴로 vegetarian 샐러드로 12,900원입니다. 세 번째 피시케이크 오븐 샌드위치는 바게트빵에 두부 마요네즈를 바른 후 채소, 어묵, 아보카도, 토마토 살사를 올려 만드는 오픈 샌드위치로 12,900원입니다. 마지막 삼치구이는 고추, 찹쌀부각을 크러스트로 붙인 삼치구이와 구운 야채, 간장 버터 소스를 곁들인 pesco vegetarian 메뉴로 13,900원입니다. 다음은 저희 메뉴 스케치와 실제 메뉴 사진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비건 식채의 사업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